황정민이 집에 들어가는 길에 납치당해요. 그 얘기예요.
증거도 목격자도 없다. 황정민 납치 생중계. 황정민이 황정민했다. 진짜 메소드 연기란 이런 것?
얼굴은 때리지 마. 이따 인터뷰 있어.
배우 황정민이 인질이 된다는 소재만으로
내가 왜 인질로 잡혀요?
화제를 불러 모았던 이 영화 인질. 알고 보면 실화 바탕? 입을 다물지 못할 놀라운 비하인드가 있다는데 영화 인질 속성 가이드 씨네비가 안내해드립니다.
솔직히 힘들었었어요.
믿고 보는 천만 배우 황정민 씨 모십니다.
영화 제작 발표회를 마친 후 퇴근길에 납치를 당해버린 황정민. 수상한 무리를 맞닥뜨린 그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는데 여배우는 오늘도의 문소리를 연기한 문소리, 차인표의 주연을 맡은 차인표에 이어
나 황정민을 어떻게 연기하지?
인질의 황정민 역에 본인이 직접 등판.
실감난다. 역시 천만 배우야.
물아일체 캐스팅이라고 봐도 무방한 싱크로율을 자랑하죠. 상반신만으로 감정의 스펙트럼을 표현할 수 있는 배우는 일 번이 황정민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하며 그의 연기에 대해 무한한 신뢰를 드러낸 필감성 감독. 잘 짜인 액션씬이 아닌 살고자 하는 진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현실적인 사투를 다루었다고 전한 것과 더불어 자신을 겁박하는 장면에서 더 세게 묶으라며 재촉한 일화가 있을 만큼 황정민 또한 인질의 리얼리티에 상당한 공을 들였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고민을 많이 했지만 답은 역시 황정민이었다는 감독의 말처럼 러닝타임 내내 진가를 발휘할 그의 연기 내공 놓칠 수 없겠죠?
괜찮았어?
끔찍하고 무자비한 인질극을 다룬 이 영화. 실화를 기반으로 제작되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죠. 바로 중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배우 오약보 납치 사건. 이 사건은 세이빙 미스터 우라는 제목으로 이미 한 차례 영화로 각색된 바 있는데요. 실제 사건의 피해자였던 배우 오약보는 자신의 이야기를 소재로 한 이 영화에 형사 역으로 출연해 화제였는데 주연을 맡은 유덕화는 영화를 끝으로 그가 과거를 묻어둘 수 있길 바란다고 말하며 이 작품이 사건의 마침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만큼 생생한 현장감은 물론 출구 없는 몰입도까지 자랑할 이 영화. 한 배우가 자기 자신을 연기하는 것을 지켜보는 건 항상 흥미로운 일이며 그게 또 차려진 밥상 잘 먹는 황정민이라면 시간 내어 볼만한 먹방이라는 평이 있었던 만큼 황정민표 인질은 어떤 모습으로 베일을 벗을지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겠죠?
황정민 맞죠? 베테랑.
여기 황정민에게 좀 많이 진심인 납치범들이 있습니다. 약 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인질에 합류한 다양한 얼굴들.
영화의 리얼리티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 스크린에서 자주 보지 못했던 새로운 얼굴들을 캐스팅했다고 하는데 정체를 꽁꽁 감추고 있지만 예고편을 통해 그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범죄 집단의 리더 최기환 역의 배우 김재범.
제가 인생을 건다 얘기했어요. 연기엔 최고예요.
역시 황정민, 김재범 최고네요.
뮤지컬과 연극, 드라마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오랜 시간 활동했던 만큼 예고편에 등장한 목소리만으로 그를 눈치챈 팬들이 있다고 하죠.
박수 한번 합시다, 황정민 씨.
이게 아까부터 진짜 이씨.
이태원 클라쓰, 도시남녀의 사랑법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반가울 이 배우. 배우 류경수가 이 집단의 이인자 염동훈 역을 맡아 활약할 예정입니다.
들어와 들어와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황정민의 팬을 자처하며 남다른 광기를 발산하는 용태 역의 배우 정재원과
미안해. 좋아해서.
드라마 알고 있지만의 윤솔 역으로 핫한 각종 폭탄과 무기 제작을 담당하는 브레인, 샛별 역의 이호정, 말 그대로 힘 담당, 거구의 조직원 고영록 역을 맡은 이규원 배우까지 다소 생경하지만 제각기 다양한 개성을 보유한 인질의 얼굴들, 어떤 모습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킬지 더욱더 궁금해지는 이유입니다. 신선한 배우들의 패기와 열정, 황정민의 역대급 명연기가 빛을 발한다는 이 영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을 리얼 액션 스릴러 인질, 손꼽아 기다리며 고대해봅니다.